부산 경남의 5경주 국산 4등급의 1400m 경주 힘차게 출발했습니다. 1번 대호전설 출발이 조금 늦었습니다. 바깥쪽 4번 원픽, 5번 나오는 4번 원픽과 바깥쪽 8번 캡틴 스텔스, 7번 천년의 질주까지 4마리의 혼전 상황으로 직선주로 경합이 펼쳐집니다. 가장 바깥쪽에 7번 천년의 질주 서강주 기수 맛이 앞서 있습니다. 안쪽에 8번 캡틴 스텔스, 7번, 8번 두 마리의 접전 상황. 3위권에는 한가운데 6번 화랑의 챔피언이 3위권 도약해 나오고 있습니다. 7번, 8번, 6번, 7번, 8번, 6번 그대로 부산 경남의 7경주 국산 4등급 1400m 경주 힘차게 출발했습니다. 안쪽에서 3번 최강 드래곤이 빠른 출발을 보였습니다. 바깥쪽에서 5번 닥터페이스가 빠르게 천년의 약속이 바깥쪽 감아 나오면서 3위로 안쪽에 2번 글로벌톱과 6번 아침비까지 이제 5마리 모두 직선주로에 접어들었습니다. 5번 닥터페이스가 직선주로에서 마이데스티니 계속해서 격차를 좁힙니다. 선두는 8번 천년의 약속으로 바뀌었습니다. 안쪽에 5번 닥터페이스, 8번, 5번, 7번, 외곽에 있는 2번 글로벌톱까지 4위권 8번, 5번. 부산 경남의 8경주 혼합 3등급의 1800m 경주 힘차게 출발했습니다. 안쪽에서 5번 선라이트보이가 빠른 출발 보였습니다. 그러나 먼저 매치 1800m는 첫 출전, 이제 김태현 기수와 함께 4번 킹오브 더 매치가 직선주로에 접어들기 시작했고 2위로 달리는 5번 선라이트보이, 안쪽에서 3위로 올라서 있는 9번 투혼의 반석입니다. 바깥쪽에 9번 투혼의 반석 그리고 7번 부카틴입니다. 그러나 2위 지켜내고 있는 5번 선라이트보이, 선두는 4번 킹오브 더 매치 여유 있습니다. 단독 선두 2위권 싸움에서 4번, 5번, 9번. 부산 경남 8경주 혼합 3등급 14마리가 1600m에서 각축전을 벌입니다. 초반 빠른 출발, 바깥쪽 9번 스마트 모드, 안쪽에서는 3 돌아나가고 있습니다. 4번 스카이모어가 여유있게 1마신 앞서면서 직선주로에 먼저 접어들었습니다. 직선주로 4번 스카이모어가 안쪽에서 선두 뺏어내고 있는 5번 역전병수, 안쪽에 선두로 나서 있는 다실바기수 5번 역전병수, 2위권 7번 장산바비가 격차 좁혀고 나오고 있고 외곽으로 치고 나오는 6번 소머치고입니다. 바깥쪽 6번 소머치고 안쪽에는 5번 7번.
부산 경남의 4경주 경매마 한정 SLTC 트로피 경주 힘차게 출발했습니다. 8번 레인킬러가 출발이 늦은 가운데 안쪽에서 5번 운주으뜸과 이마신 뒤에서 3번 승리매직킨이 안쪽에서 3위, 바깥쪽으로는 8번 레인킬러와 4번 원더풀 페이거가 4, 5위로 뒤쫓으면서 모두 직선주로에 접어들었습니다. 안쪽에 5번 운주으뜸이 선두를 지켜 킨이 안쪽에서 3, 4위, 바깥쪽 4번 원더풀 페이거와 8번 레인킬러와 함께 3위권이 접전입니다. 5번 운주으뜸은 단독 선두 굳히기 들어가 있고 2위는 9번 알파스타, 5번, 9번, 3번, 8번. 국산 3등급의 1200m 부산 경남의 4경주 힘차게 출발했습니다. 7번 모닝코리아와 6번 백두전기 두 마리가 출발이 조금 늦은 가운데 안쪽에 백두전기 뒤쫓으면서 이제 3코너 빠져나가 4코너 중반 다다서고 있습니다. 4번 느닷과 바깥쪽 8번 카피댓, 11번 원더풀 피스 세 마리의 격차가 좁혀지고 있는 가운데 선두는 8번 카피댓으로 바뀌고 있습니다. 안쪽에 4번 느닷이 2위로 밀리면서 8번, 4번, 바깥쪽 11번 원더풀 피스, 8번, 4번, 11번, 3번, 8번, 4번, 3번, 11번. 부산 경남의 6경주 국산 4등급 1400m 경주 힘차게 출발했습니다. 안쪽에 2번 미스인디가 초반부터 강공을 펼치면서 선행에 나서고 있습니다. 이제 4코너를 선회하면서 12번 화랑의 챔피언이 선두그룹 뒤쪽 8위권 모습 보이면서 이제 모두 직선주로에 접어들었습니다. 5번 1번지가 근소한 우위를 지켜갑니다만 안쪽에서 치고 나오는 2번 미스인디, 현경주 미스인디 뒤를 이어서 준우승을 거뒀던 3번 닥터 자이언츠가 단독 2위로 올라서면서 2번, 3번 두 마리 1, 2위 굳건히 지키고 있습니다. 바깥쪽 10번 부산미소, 2번, 3번, 10번. 부산 경남의 4경주 혼합 4등급 암말들의 1200m 경주 힘차게 출발했습니다. 6번 구탱크와 바깥쪽 10번 티라노5, 8번 꽃과 구름이 뒤쫓으면서 이제 4코너를 돌아 직선주로에 접어들었습니다. 4번 월드삭스 신인기수 서강주 기수가 기승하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선두 지켜내고 있는 4번 월드삭스, 월드삭스와 바깥쪽 도전에 나오는 3번 플랫베이브가 역전에 성공하면서 박재희 기수 이번 주 4승째 우승을 향해 날아가고 있습니다. 3번 플랫베이브를 플랫베이브, 그 뒤에 4번.
부산 경남의 오경주 국산 3등급 1400m 경주 출발했습니다. 안쪽에 3번 에코선, 바깥쪽에 8번 승리 매직퀸, 외곽으로 9번 에코선과 9번 일념통천 여전히 두 마리가 선두권에 맞서 있습니다. 여기에 가세하는 12번 그레이트 보스 이제 직선주로 접전 상황. 3번 에코선이 1마신차 앞서기 시작했고 9번 12번 그레이트 보스, 3번 12번 두 마리 싸움으로 좁혀졌고 외곽에 8번 승리 매직퀸과 다시 앞서 나오는 2번 월드체인지 네 마리의 팽팽한 접전 속에 가장 바깥쪽 2번 8번 3번.
부경의 오경주 게이트 열렸습니다. 국산 3등급 1400m 경주입니다. 초반 팽팽합니다. 가운데 말들의 움직임이 좋습니다. 3번 무적불패와 4번 천년의 강, 그 외곽으로 7번 스마트모드와 유현명 기수까지 선두그룹에 가담해 나오고 있습니다. 5마리가 가장 앞선 채로 4코너 선에 이제 직선주로 승부입니다. 안쪽 자리에서 근소한 우세를 지켜가고 1번 에코선이 뒤쫓습니다. 가장 안쪽에서 근소하게 우세를 지켜가고 있는 8번 일념통천, 외곽에 만만치 않은 10번 영광의 타임입니다. 8번, 10번 두 마리의 접전 가운데 8번, 10번 두 마리가 앞서 있습니다.